잠시 후 11시 30분부터 찾아뵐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방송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지금 방송 시험 중입니다. 생방송 시험 중. 매주 화요일로 바뀌었습니다. 네. 3분만 기다려주세요. 고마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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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네, 2021년을 시작한 게 바로 엊그제 같은데 벌써 1월이 지나고 2월하고도 2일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2 더하기 2는 귀요미. <laughs> 네, 귀여운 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방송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진행을 맡은 링크플러스 사업단의 매력쟁이 윤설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저희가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이 처음 시작할 때는 매주 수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시작을 했다가 또 중간에 한 2주 오전으로 11시 30분부터 11시 50분까지 진행을 했다가 또 오늘부터는 화요일 오전 11시 30분부터 11시 50분까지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보다 새롭고 보다 나은 방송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한 노력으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고 보니까 다음 주면 벌써 설날이 돌아와요. 설날이 돌아와서 오늘의 방송은 여러분께 특별한 혜택을 많이 주자 아주 결심을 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요, 여러분에게 많은 혜택과 그리고 또 특별한 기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는 그런 방송입니다. 오늘 또한 20분 동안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1분에 한 명꼴이에요. 저희 링크플러스 사업단에서 준비한 무드등 이렇게 누르면 조명이 이렇게 꺼졌다가 나왔다가, 그리고 무선 충전기예요. 휴대폰을 여기에 얹어 놓으시면 충전이 되는 거예요. 밤에는 무드등도 되고 평소에는 충전기도 되는 그런 이 무드등 조명 이 스탠드를 무려 20분 동안 10분께 드립니다. 2분에 한 번 꼴이네요. 네. 이 외에도 오늘 특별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프로그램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설 특집, 여기 보이시나요? 설 특집 1탄! 네. 설 전에는 2탄을 준비하고요. 오늘은 1탄으로 설 명절에, 이번 설 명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있죠. 그래서 어디 멀리 가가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집에 있기도 뭐 가족들이 잘 모이지도 못하고 좀 허전한 명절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명절을 링크플러스 사업단에서 따뜻하고 훈훈하게 만들어줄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집에 모이면 뭐 하겠어요? 맛있는 거 먹어야죠. 근데 전 만들고 뭐 부치고 이렇게 불편한 음식들보다는 간단하고 여러분들에게 맛있고 영양가 있는 그런 음식, 바로 누룽지! 네, 누룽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뵐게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링크플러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링크플러스 뉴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코너! 뚜둥 뚜둥 뚜둥! 네, 누룽지에 대한 설특집 1탄을 만나보기 전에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로고송 듣고 올게요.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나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나는 기뻐요, 기뻐요, 기뻐요. 링크 플러스! <laughs> 네, 설날이 지나면 꼭 이렇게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로고송을 제작해주겠다! 이 제 목소리가 더 이상 듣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꼭 공모를 해주셔가지고 아이디어를 내셔서 이 로고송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요, 여러분. 네, 그럼 오늘 드디어 설특집 1탄! 설 명절은 링크플러스와 함께 따뜻하게 보낸다! 네, 참마로 대표님이십니다. 오재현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아, 네. 바쁘신 와중에도 네, 오늘 일찍 오셨어요. 오늘 보이시나요? 특별히 뒤에 보면은 이 누룽지가 엄청 많아요. 막 박스도 있고 누룽지가 종류가 이렇게 많은지 저는 몰랐어요. 네, 아, 네. 제가 지금 손님을 모셔놓고 인사를 안 시켰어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본인 소개와 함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역에서 생산된 질 좋은 쌀로 HACCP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으로 누룽지를 전문 가공 생산하는 산마루 대표 오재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오늘 이 방송을 위해서 특별히 이렇게 바리바리 누룽지를 막 한 보따리 한 차 싣고 오셨어요. 저희 링크 사업단과 무슨 연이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 링크 사업단과 공정개선 사업 등 다양한 사업들을 많이 해왔는데 이렇게 링크 사업단 방송을 알게 되어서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 회사 홍보도 하고 누룽지 제품도 이번 설 명절 저렴하게 공급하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대표님께서 이 방송을 위해서 특별히 멘트를 굉장히 궁서체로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다음 주면은 저희가 설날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 링크 플러스 사업단의 저희 우리 가족이기도 하세요. 근데 저희 설날에는 뭘 하면 좋을까? 저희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집에서 맛있는 거 하나 먹자. 그런데 무슨 식품을 지금 대표하고 계신 거죠?
저희는 이제 누룽지를 전문으로 네.
누룽지, 누룽지! 짚고 넘어가요. 누룽지, 누룽지! 다 누룽지입니다. 이렇게 누룽지. 네네. 누룽지 대표님. 네네.
근데 이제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하는 제품은 간편식 즉석 식품으로 밥이 한 컵이라는 물만 부어도 쉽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밥이 한 컵. 이 누룽지가 예전에는 그냥 뭐 간식 혹은 후식 뭐 이렇게 얘가 주전부리용으로는 들었지만 이게 식사용이 될 거라는 생각은 미처 하지 못했거든요.
네.
이게 식사가 가능한가요?
그럼요. 누룽지는 예전에는 밥을 하고 남은 부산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하셨는데 요즘은 위생적인 시설에서 전통의 맛도 살리면서 최고의 맛을 살릴 수 있도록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요. 네네. 보면은 옛날 전통 방식으로 만드신 티가 나는 게 가마솥에서 막 긁어낸 모양이에요. 보면 딱 보면.
<laughs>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한 끼 식사가 되나요? 그냥 간식으로 먹는 거잖아요.
저희 그 뒤에 전시되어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런 제품들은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네네네. 요즘은 밥을 해서 누룽지를 또 끓이려면 복잡합니다.
네네. 네.
이 제품은 뜯어서 뜨거운 물만 부어서 3분 후에 드시면은 바로 식사 대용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준비물! 밥공기, 수저, 그리고 뜨거운 물만 준비하시면 돼요.
<laughs>
자, 이거를 보여드려야 돼요. 보면 든든한 밥이 한 컵. 든든한 한 끼예요. 밥이. 너무 귀여워요, 글씨가. 근데 이게 보면요, 종류가 또 다른 것 같아요, 대표님.
네.
이게 종류가
이제 요즘 다이어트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저희가 현미 제품 그리고
네네네. 이게 뭐 블랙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뭔가요?
그 제품은 안토시안 성분이 풍부한 흑미로 만든 흑미 누룽지입니다.
흑미, 그리고 일반 누룽지, 그리고 현미.
네.
뭐 저는 뭐 죄송하지만 다이어트가 필요 없긴 하지만 현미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이렇게 뜯어요. 뜯어서 너무 간편한데요? 뜯어가지고 자, 딱 한 끼예요, 한 끼. 이거를 그릇에 이렇게 붓습니다. 붓는 거 맞죠? 부어서 자, 뜨거운 물을 준비했어요. 뜨거운 물을. 자, 뜨거운 물을 붓고 이만큼 부으면 되나요?
네.
이만큼? 네네. 딱 한 컵 정도만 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누룽지가, 어머? 어머, 보이시나요? 아우, 잘 잠깐만요, 잠깐만요. 보였죠? 이렇게 누룽지가. 그래서 이거를 금방 먹으면 되나요?
3분 정도 있다 드시면 되는데.
아, 뜨거운 물을 붓고 3분 정도 기다렸다가 제가 이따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먹고 싶어요. 근데 이게 그냥 이걸 한번 더 뜯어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검정쌀 블랙.
네.
네네. 흑미. 오! 그냥 먹어도 되는 거 같잖아요.
그럼요.
먹어봐도 되죠?
네.
어? 소리 들리시나요? 어머, 이게 저 물에 안 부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간식
어쩜 이렇게 고소해요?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저희는 식약처에서 일단 먼저 소비자들이 믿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도록 HACCP 위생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전통 방식을 이용한 판에 저희가 정성을 듬뿍 담아서.
정성을.
네.
엄마 손맛, 대표님 손맛?
맞습니다. 네.
전통 방식이라면 가마솥.
네, 가마솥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외갓집에 가면 외할머니께서 가마솥이 있었어요.
네.
그 누룽지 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이거 먹어보니까 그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어머. 들리세요? 대표님도 하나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대표님 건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 누룽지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네. 저는 어렸을 때 농사짓던
네네.
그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부모님?
네. 가을 들녘에 노란 가을 들녘이 있으면 참새를 쫓던 어린 시절이 생각이 많이 나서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 일손도 돕고 또한 재배하신 농가분들의 판로에 도움이 돼야 되겠다 생각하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모님을 생각하고 시작하셨는데 지역 농민들을 위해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네.
그쵸. 요즘에 저희가 쌀 생산량이 많은 거에 비해서 소비량이 많이 적죠.
네네.
네. 그런 문제점을 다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밥이 한,
네, 밥이 한 컵.
밥이 한 컵. 이 이름은 누가 지은 거예요?
저희가 고민 끝에 제가 지었습니다.
아, <laughs> 저희가 고민 끝에 대표님이 지으셨어요. 이게 너무 맛있는데 이거 그냥 한 끼 식사뿐만 아니라 간식 그리고 영양가도 높고 이게 근데 왜 이렇게 고소하고 달죠? 설탕 넣은 거 아니에요?
저희는 무첨가로 만들고 있고요.
네.
또 이제 익산이 전국 쌀 재배 면적을 4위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원재료인 쌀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맛이 고소하고
원재료 쌀이 맛있다.
네네네.
겸손하신데요. 이게 굽는데 무슨 특별한 비법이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건 이제 저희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네네. 비밀. <laughs> 그래도 엄마의 정성으로 영양가 있게. 근데 이게 누룽지 하나만 먹으면 과연 영양가가 있을까?
이게 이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면 여성분들이 이제 살이 찌겠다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불로 구움으로써 알칼리성으로 변화가 되기 때문에 살찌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고 또한 소금 염분기가 없기 때문에 건강에는 아주 좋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네.
그러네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걱정 없이 드시기 좋은 식품 요리예요. 벌써 3분이 지난 것 같은데 와, 뜨거운 물을 부어놓고 하니까 누룽지가 이렇게 됐어요. 이게 고소했던 것이 어떻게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너무 신나네요. 이렇게 먹는 방송이니까. 이거는 일부러 소리를 내지 않아도 이렇게 소리가 났다면 얘는 부드러워졌어요. 넣으면 바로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이제 병원이나 간병하실 때 특별히 그릇이 준비되지 않아도 이 컵에 바로 뜨거운 물만 부어서도 간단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다 어머, 여기다 뜨거운 물만 부어도 그냥 여기 설거지 필요 없어요.
네네.
이번 명절에는 이 누룽지와 함께 따뜻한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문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요. 직접 가서 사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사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희는 그 익산의 한마루 인증업체로서 한마루 누룽지 검색을 하셔도 나오고요.
네네. 네.
또 인터넷에서 밥이 한 컵 검색을 하면 저희 제품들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구입 가능하시고요.
네. 네.
저희 회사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푸짐히 사은품을 넣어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회사 전화번호 공개해 주세요. 회사 전화번호가
저희는 063
063
861 3200.
861에 3200. 아, 네. 전화를 직접 해주시면 어떻게 전화 주문이 가능하네요.
그럼요.
사은품을 또 직접 잔뜩 넣어서. 네. 오늘 실시간 채팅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좀 누룽지 누룽지 너무 좋아요. 어머, 흥미 맛있겠어요. 누룽지 냄새가 솔솔 나요. 어머, 급 배고파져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 거짓말하지 않고 제가 누룽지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주전부리를 별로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오늘 홈쇼핑 방송도 아닌데 <laughs> 완판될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화 주문하시면 저희가 지역 주민은 특별히 지역뿐만 아니고 설 전주 이번 주부터 부모님께도 드리고 또 형제나 동생 다 친척 선물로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른 거 준비하지 마시고 집에서 맛있게 한 끼 하시라고. 그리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잖아요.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063 861 3200 전화 주시면 저희 사은품 팍팍 넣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굉장히 잔잔하게 말씀해 주시지만 사은품은 팍팍팍 넣어준다는 거. 사은품 보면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됐는지 궁금해요. 저 박스 있잖아요.
네.
박스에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박스 한번. 네네. 네네. 이렇게 박스가 딱 있어요. 그럼 박스 안에 보면은
아니요, 저희는 이 선물용 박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구매하시는 손님들이 뭐 2만 원대, 3만 원대, 4만 원대 이렇게 상품을 금액을 주시면 저희가 푸짐히 안에 선물 세트로 꾸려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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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사은품을 2만 원대만 해도 한 막 3만 원어치 막.
그럼요.
<laughs> 네, 3만 원짜리가 막 더 드려요. 우리 대표님 보니까 굉장히 훈훈하시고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하니까 조금만 가져오라고 했는데 지금 바리바리 한 차를 싣고 오셨어요. 이만큼 마음이 넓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설 명절을 특별히 올해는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 링크 플러스 사업단과 함께하면 이렇게 훈훈하고 따뜻한 명절뿐만 아니라 나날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혜택까지 제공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세요. 네, 전화는 다시 한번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네.
063
네, 063 지역번호 063 네.
61 3200
3200 3200. 아, 네, 여기 전화만 주시면 여러분 특별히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하지만 그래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설 명절을 준비하시면서 전화 직접 하셔서 사은품도 받는 그런 특별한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대표님과 함께 하니까 정말 배도 든든하고 명절을 돌아오는데 두렵지 않아요. 왜냐면 저도 며느리로, 딸로, 그리고 아이들의 엄마로서 명절이 돌아오는 게 좀 두렵거든요. 네. 명절 음식도 장만해야 되지만 매끼 식사 대접하는 게 너무 힘든데 이렇게 누룽지 한 끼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면 그 또한 행복이죠. 그리고 영양가도 높고 여기다 왜 요즘에 김장김치 많이 있잖아요.
네.
누룽지 하셔서 그냥 여기에다가 김장김치 쫙 찢어서 하나씩 얹어서 그냥 먹는 거예요. 또 제가 이렇게 먹을 거만 보면 계속 먹고 싶어져가지고 너무 맛있어. 제가 이렇게 식성 있는 사람이 아닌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번 명절은 뭐와 함께? 누룽지와 함께. 네.
네, 그리고 명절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느끼해진 속을 달래주는 건 누룽지가 최고입니다.
아, 최고다, 최고.
네.
대표님 이제 성적 나오고 있어요.
<laughs>
아까는 초반에 잔잔했다면 지금은 최고라고! 네, 자신 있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이건 너무너무 고소하고 바삭하고 얘는 고소함을 가져왔으면서도 그 든든함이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계속 저 이거 방송 끝나고 이거 한 그릇 원샷 할 거예요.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러분, 우리 대표님을 이 실시간 채팅, 실시간 이 스트림을 통해서 만나뵙게 된 거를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될 거예요. 이런 기회가 없거든요. 정말 전화번호 알려주셨잖아요. 전화만 해서 주문만 해도 여러분 적은 돈에 풍성한 가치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설 명절이라 많이 바쁘신데도 네, 요즘에 많이 바쁘시죠?
네네. 네, 조금 바쁩니다.
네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셔서 귀한 자리 빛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코로나라는 복병을 만나 다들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 기간은 재도약의 시간으로 그리고 충전의 시간으로 삼고 잘 버티신다면 앞으로 더 나은 삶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명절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꼭 누룽지 필요하시면 저희 산마루 누룽지 이용해 주십시오.
네, 산마루 누룽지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63
지역번호 063 861에
861 3200
3200입니다. 네, 전화 주시면 대표님께서 특별히 전화 받으시나요?
저희 직원이 받는데요.
네네.
저한테 연락 오면 특별히 사은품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사은품 팍팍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참마루 오재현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명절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와, 굉장히 잔잔하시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한다. 네, 누룽지는 뭐라고요? 참마루 누룽지. 아, 제가 오늘 너무 든든해요. 이렇게 든든한 방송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참마루 대표 오재현 대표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다음은요. 저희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소식을 전해드리는 링크플러스 뉴스 시간입니다. 지난주 1월 27일부터 29일까지 비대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2020 이너 링크플러스 산학협력 페스티벌이 있었죠. 실시간 생중계 개막식부터 각 센터별로 성과물 전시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성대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특별히 1월 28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현장 실습 사진전을 투표를 통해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해서 가장 인기 있었던 사진 순으로 시상이 있었습니다. 무려 그 대상 1명, 금상 2명, 은상 3명, 동상 4명에게 상금이 전해질 예정이에요. 다음 주 중으로 전달될 예정인데, 와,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진짜 저희를 위한 게 아니라 모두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제를 하더라도 여러분에게 혜택을 줄 수 있도록, 이 따뜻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사업단입니다. 네. 그래서 그 대상에는 명예 대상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전기공학과 장재혁 학생인데요. 저도 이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 현장 실습을 하고 그 이후에 사진을 찍어서 사진 전까지. 이야, 사업단 기가 막힙니다. 네. 저희가 계속해서 앞으로 1년 동안 이 홈페이지는 계속해서 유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링크플러스 뉴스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간은 바뀌었어도 여러분에게 드리는 혜택은 무궁무진합니다. 네. 다음 주에도 변함없이 화요일 오전 11시 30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멋진 오늘, 가장 특별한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 지금까지 링크플러스와 함께라면 제작 진행의 윤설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